안녕하세요. 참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지나고 있는데요.
이렇게 우리의 발목을 길게 잡고 물고 늘어질 줄이야.
함께 만나고 이제 고민하고 같이 연주하지 못한다는 게
학생들이나 선생님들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뭐 어쨌든 우리는 성큼성큼 앞으로 나아갔던 한 학기였으리라 믿어요.
너무 낙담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
비온 뒤 땅이 굳어지는 것처럼
서로 격려하면서 응원하면서
다 같이 만나서 행복하게 음악 합시다.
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신실하게 이끌어 가시니 그 자리에서 예배하시고
할 수 있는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해나가면 좋겠습니다.
우리 힘냅시다.
다들 힘내세요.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